안녕하세요. 닥터대디 가득이 아빠 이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닥터대디 하윤이 아빠 김덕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어, 저 무진장 바쁘게 지냈는데 혹시 알고 계세요?
네. 어떤 거요?
아, 저 요번에 그 유튜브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방송국에 섭외가 들어와서 이제 케이블 티비, 제이티비씨에 고정으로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어, 축하드립니다. 이제는 방송인이시네요.
그렇죠. 이제 방송인 가득이 아빠인 것 같아요.
아, 혹시 언제 방송이 나오나요?
예, 칠월 육일 오전 여덟 시 반에 첫 방송을 할 거고요.
네.
월요일마다 제가 고정으로 출연할 예정입니다.
<laughs> 나중에 잘 되시면 사인 부탁드릴게요.
같이 출연하셔야죠.
<laughs> 꼭 불러주셔야 됩니다.
네, 오늘은 여름철이잖아요.
네.
이제 아, 여름철에 응급실에 참 많이 오는 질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어떤 질환이죠?
우선은 소아응급 이런 걸 찾아보시면은 제일 먼저 그리고 제일 많이 나오는 주제 중에 하나예요. 또 여름이 됐을 때 이렇게 야외 활동하다가 벌에 물렸을 때입니다.
맞아요. 어떤 주제일까요? 바로 벌에 물렸어요.
벌에 물렸어요.
오늘은 응급실에 자주 오는 질환 중에 하나인 벌에 물렸어요인데요. 우리 벌도 굉장히 위험한 벌이 있다면서요?
맞아요.
네.
사실은 벌도 학문적으로 조금 나눠보면은 벌과에 속하는 여러 가지 중에서도 저희가 알고 있는 걸로 치면은 꿀벌, 그 다음에 뭐 호박벌, 뭐 말벌 이런 벌들은 좀 위험하다고 돼 있어요.
네. 네. 안 위험한 벌들은 어떤 거죠?
<laughs> 사실은 저도 벌을 자세히는 몰라서 위험한 건 알고 있습니다.
예.
이런 벌들이 위험해. 제가 사진 준비했습니다.
네, 요렇게 생긴 벌들은 아, 위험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사실 잘 생각해보면 어렸을 때 그 곤충 채집하거나 아니면은 자연관찰책 이런 데서 잘 알고 있고 큰 벌, 그다음에 화려한 벌 이런 벌들이 무섭다고 알고 있는 정말로 독이 많은 벌인 것 같아요.
하지만 벌이 물렸을 때 일단 응급실에 무슨 벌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벌에 이런 벌이 있지만 벌에 물렸다라고 하면 응급실에 빨리 오셔서 저희와 상담을 하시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왜냐면 벌에 물렸다고 해서 단순히 그냥 따끔하고 아프고 끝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생명의 위협을 느끼게 되는 위험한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벌독이라고 하는 게 뭐 굉장히 위험한 성분이 따로 있는 건가요?
네. 네. 사실 벌독을 조금 찾아보면은요, 몇 가지 성분들이 있어요. 저희가 잘 알고 있는 히스타민, 그 다음에 세로토닌, 또 하나 멜리틴이라는 성분이 주성분들인데요.
네.
이 세 가지 중에서도 멜리틴이 가장 위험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성분에 대해서는 잘 몰랐었는데요. 벌독이 일반적으로 저희가 아는 수준에서는 몸에 들어왔을 때 이게 과잉 면역 반응을 일으켜서 문제가 된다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맞나요?
네, 맞고요. 국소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또 아프고 통증을 유발시킨다든지 혹은 붓거나 이런 것들을 만들게 되죠.
네. 근데 벌에 물리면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죠?
네. 기본적으로 쏘인 부분이죠. 벌에 물렸다는 표현보다 쏘였다는 좀 표현이 맞는 것 같고요. 벌이 쏘이게 되면 이 부분의 통증, 빨개지고 붓고, 네, 이런 증상들이 기본적으로 생겨요.
네. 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통증이나 또는 이런 피부의 변화 같은 것들은, 붓거나 하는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 잘 낫는 경향이 있죠. 중요한 거는 이것 때문에 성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예.
예를 들어서 갑자기 혈압이 낮아진다든가 또는 갑자기 숨을 못 쉬게 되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보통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과민 반응 중에서도 아나필락시스 반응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네.
이런 거는 빨리 생긴다 이야기를 하는데요. 한 십오 분 이내에, 늦어도 한 여섯 시간 안에 발생을 해요.
그렇지만 중요한 거는 급성으로 발생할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서도 나타날 수 있다는 게 키포인트인데요.
네.
어, 그러면 이런 지속 반응이, 지연 반응이 언제까지 나타날 수 있죠?
근데 우선은 급성 반응은 뭐 몇 시간 이내에 나타날 수도 있지만은요, 뒤늦게 나타나는 반응은요, 적어도 오 일에서 이 주 이내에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뭐 물렸다라고 생각을 하면 나에게 어떤 증상이 나타났을 때 빨리 응급실에 와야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네요.
네. 네, 급성 반응에서는요, 입술이 붓거나 숨소리가 이상해진다든지, 혹은 숨 쉴 때마다 이상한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혹은 너무 어지럽고 두통이 생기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신다면 그때는 급성 반응이 나타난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네. 그러면 그런 분들이 응급실에 오셨을 때는 어떤 치료를 하죠?
네.
우리 구분을 한번 해볼까요?
네.
일단은 만약에 급성 반응, 위험한 급성 반응이 나타나지 않은 일반적인 환자들이 왔을 땐 어떤 치료를 하고 급성 반응이 나타났을 땐 어떤 치료를 하는지 좀 구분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맞아요. 우선은 급성 반응이 아닌 국소적인 반응만 갖고 왔다고 한다면 침이 잘 보이고 있으면은 침을 제거하는 게 필요하고요. 쏘인 부분을 소독해주고 그다음에 아이스팩을 대주거나 시원하게 해서 통증이나 붓는 걸 좀 감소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네.
반면에 급성 반응 때문에 생기는 아나필락시스 반응이 왔을 때는요, 그때는 좀 달라요. 뭐냐면 혈압이 떨어지기 때문에 대량의 수액을 주기도 하고요.
네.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에피네프린의 약을 씁니다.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이전에 아나필락시스 쇼크가 있었던 분들은 에피네프린 펜을 가지고 다니는 분들도 있죠.
네. 맞아요. 이름이 에피펜이라고 하거든요.
네.
갖고 다니는 경우들도 있고 본인이 위험하다는 걸 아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위험한 소인이 있으신 분들은 반응이 나타날 때는 허벅지에다가 그 에피펜을 찔러서 그 급성 반응을 넘기시기도 하시죠.
또 있습니다.
음.
벌침 한 개만 맞았을 때는 괜찮긴 한 경우도 있지만요.
네.
응급실에서 여러 개의 벌침에 쏘였을 경우는 입원해서 지켜보는 경우도 생겨요.
간혹 가다가 저희가 응급실에서 일을 하다 보면 봉침이라고 하나요?
맞아요.
봉침이 뭐 저희는 그쪽 부분은 어떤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르지만 간혹 가다가 면역 반응에 소인이 있으신 분들이 봉침을 맞고 이런 유사한 증상이 나타나서 응급실에 찾아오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도 그런 경험 몇 번 했던 것 같아요.
음,
혈압이 떨어지기 때문에 막 대량의 수액을 주고 에피네프린 약을 사용해서 혈압을 올리고, 대략 그런 경우는 입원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고요.
음, 음, 음.
응급실에서 적어도 아까 말씀드린 급성 반응이 생길 수 있는 여섯 시간 동안은 지켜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치료를 받을 때는 조금 더 주의 있게 또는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서 맞거나 치료를 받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볼게요. 벌에 쏘였을 때는 단순히 국소적인 반응도 생길 수 있지만 전신적인 반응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응급실에 와서 치료가 필요하고 혈압이 떨어지지 않는지 경과 관찰을 여섯 시간 정도 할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 뒤늦게 생기는 반응도 네, 얼마까지 봐야 되나요?
있을 수 있다. 보통 이 주까지도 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반응들이 의심되면 빨리 응급실로 와주세요.
응급실에
누구를 찾아야 될까요?
가득이 아빠를 찾아주셔야죠.
네, 방송인 가득이 아빠를 꼭 찾아주세요.
네, 예, 오늘은 여름철에 쉽게 나타날 수 있는, 쉽게 만날 수 있는, 접할 수 있는 질환이었던 벌에 쏘였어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다음 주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닥터대디 하윤이 아빠 김덕구였습니다.
저는 가득이 아빠 이대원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Rosie, sweet Rosie, you carry me through every storm. Rosie, sweet Rosie.